이번 섹션은 엑셀 옵션인데요. 우리가 이 옵션, O P T I O N 무슨 뜻이 있어요? 선택사항이잖아요. 그러니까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그런 뜻인데, 엑셀 옵션을 들어가는 방법은 파일 탭에서 옵션을 클릭하면 엑셀 옵션이 들어가요. 직접 들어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파일 탭에서 옵션을 누르게 되면 엑셀 옵션 대화 상자가 열리잖아요. 지금 일반 같은 경우 신경 쓰셔야 될 부분들 하나하나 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부분 선택 영역의 미니 도구 모음 표시, 선택 영역의 미니 도구 모음 표시가 체크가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지금 이렇게 선택을 하고 나서 지금 에프 이를 누르고 이렇게 범위 설정을 해요. 그러면은 바로 요게 미니 도구거든요. 얘를 나타나게 하느냐 안 하느냐 그거를 선택해 주는 거예요. 됐네요. 또 옵션 들어가서 그다음 이번에는 선택 영역에 선택 영역에 대한 빠른 분석 옵션 표시, 얘도 마찬가지로 어떤 선택 영역에 대한 빠르게 분석하는 옵션, 빠르게 분석하는 옵션이 뭐냐면 지금 이렇게 범위를 선택했어요. 바로 얘예요. 얘. 얘가 바로 빠른 분석입니다. 컨트롤 Q, 바로가기 키, 컨트롤 Q도 알아두시고 빠른 분석을 누르게 되면 서식, 차트, 합계, 테이블, 테이블은 표요, 표, 그 다음에 sparkline 이렇게 나타냅니다. 바로 그거예요. 차트, 서식, 차트, 합계, 테이블, 그 다음에 sparkline, 빠른 분석. 그 다음에 컨트롤 Q를 눌러도 되고, 그래서 선택 영역의 미니 도구 모음 표시, 선택 영역에 대한 빠른 분석 옵션 표시, 그 다음에 실시간 미리 보기 사용. 실시간 미리 보기 사용이라는 건 뭐냐면 지금 선택을 하고 난 다음에 우리가 홈 탭에서 글꼴 크기를 이렇게 늘리잖아요. 이렇게 실시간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지금 결정 지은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글꼴 크기를 이십사, 이십육 이렇게 했을 때 실시간으로 보여주는 거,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또 옵션 와서 그 다음에 아래쪽 쭉 오게 되면 엑셀 옵션의 일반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신경 쓰셔야 될 건 또 얘입니다. 얘 뭐예요? 기본 글꼴, 그 다음에 크기, 그 다음에 새 시트의 기본 보기, 그 다음에 포함할 시트 수, 요런 것들이 엑셀 옵션에 일반에서 가능하다. 그 정도 알고 가시면 돼요. 그 다음에 새 시트의 기본 보기는 기본 보기, 페이지 나누기 미리 보기, 그 다음에 페이지 레이아웃 보기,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는 것도 아셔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아래쪽으로 쭉 오게 되면은 사용자 이름, 사용자 이름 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오피스 배경, 그 다음에 오피스 테마 뭐 이런 것들이 가능해요. 그래서 일반에서 가능한 작업들 신경 쓰시고, 요번에 이제 수식인데요. 수식은 이미 한번 우리가 살펴봤듯이 엑셀은 기본적으로 자동적으로 계산이 되잖아요. 그런데 수동으로 계산하게 할 수도 있어요. 이럴 때 우리 에프 구 누른다는 거 이미 한번 살펴봤던 내용이고, 계산 옵션, 그 다음에 수식 작업과 관련된 부분인데 지금 여기 보면 알 원, 씨 원 참조 스타일 돼 있잖아요. 알 원, 씨 원 참조 스타일이라는 건 뭐냐면 R이라는 건 로우, 행, C는 column, 열을 뜻해요. 그래서 지금 우리 엑셀 시트 화면을 보면은 위에는 A, B, C, D, 왼쪽에 일 행, 이 행, 삼 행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얘를 체크하고 확인을 누르게 되면 보세요. 일 행, 이 행, 삼 행 이렇게 나오고 일 열, 이 열, 삼 열, 사 열, 오 열 이렇게 나와요. 이러면 굉장히 우리가 엑셀을 사용할 때 혼란이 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잘 쓰지는 않죠. 하지만 알 원, 씨 원 참조 스타일 알고는 계셔야 돼요. 그리고 수식 자동 완성 사용, 그 다음에 수식의 표 이름 사용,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쭉 내려오게 되면 오류 색깔 표시색 이런 것들도 줄 수도 있고, 이번에는 이제 고급 가겠습니다. 고급. 고급은 굉장히 좀 중요해요. 고급 같은 경우는 이제 또 뭐가 가능하냐면 편집 옵션에서 엔터를 눌렀을 때의 방향을 줄 수가 있어요. 엔터를 눌렀을 때의 다음 셀로 이동. 지금 이 부분이 좀 깨져 있죠? 잘못된 게 아니에요. 원래 이렇게 깨져서 제품이 나왔습니다. 방향은 아래쪽, 오른쪽, 위쪽, 왼쪽 다 가능해요. 엔터키를 눌렀을 때 어느 쪽으로 가게 할지 일반적으로 이제 처음에는 이제 아래쪽, 디폴트가 아래쪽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시험 문제에서 잘 나오는 게 이 소수점 자동 삽입이에요. 소수점 자동 삽입을 체크를 하고 소수점 위치를 마이너스 삼을 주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보세요. 시험 문제에서 얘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요거 명심하셔야 돼요. 다시 한번 강조해드리겠습니다. 엑셀 옵션에 고급, 고급에 와서 소수점 자동 삽입 체크하고 소수점 위치를 마이너스 삼을 주게 되면 확인. 제가 지금 삼을 입력하겠습니다. 삼을 입력하고 엔터 치면 삼천이 입력돼요. 이게 시험 문제 나온 적이 있어요. 마이너스 삼을 주고 삼을 주고 삼을 입력하게 되면 삼천, 오는요? 오천이죠. 일은요? 천이죠. 됐네요. 고급 다시 소수점 자동 삽입 해제하고, 그 다음에 채우기 핸들 및 셀 끌어서 놓기 허용이 지금 체크 표시가 되어 있잖아요. 이게 만약에 클릭을 해서 해제를 하게 되면 채우기 핸들 및 셀 끌어서 놓기가 안 돼요. 이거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누가 일부러 만질 리 없겠지만 채우기 핸들 및 셀 끌어서 놓기 사용을 갖다가 이 체크를 해제해 버리면 채우기 핸들을 쓸 수가 없어요. 바로 그겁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우리 채우기 핸들에서 이렇게 채우기 핸들이 약간 두꺼운 모양에서 얇은 모양으로 바뀌잖아요. 그러니까 이 채우기 핸들을 쓸 수 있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아까 옵션에서 옵션에서 만약에 해제를 시켜버렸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는가라는 거죠. 보세요. 채우기 핸들 및 셀 끌어서 놓기 사용을 해제해버렸어요. 확인. 그리고 채우기 핸들 쪽으로 가봐야 쓸 수가 없어요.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채우기 핸들 및 셀 끌어서 놓기 사용이 체크가 되어 있어야 되는 거고, 또 하나 셀에서 직접 편집 허용이잖아요. 지금 체크 표시가 되어 있잖아요. 확인. 셀에서 직접 편집 허용. 얘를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편집할 수 있다고요. 셀에서 직접 편집 허용. 그런데 만약에 만약에 셀에서 직접 편집 허용을 해제해버리면 확인. 더블 클릭을 아무리 해도 아무리 해도 셀에서 직접 편집이 안 돼요. 바로 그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공부할 때는 한 번씩 보여드렸지만 그 다음서부터 이제 이해, 단어의 의미 그대로 이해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아래로 쭉 내려오게 되면 뭐 셀 내용을 자동 완성, 빠른 자동 채우기 이런 거 체크되어 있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고급에서 또 반드시 아셔야 되는 것들은 또 뭐냐면 아래쪽 내려오게 되면 이미 우리가 한번 살펴봤던 내용들인데요. 이 부분들 표시할 최근 통합 문서수, 그 다음에 빠르게 액세스할 최근 통합 문서수 줄 수 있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수식 입력줄 표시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우리 메모에서 요거 배웠잖아요. 메모와 표식 모두 표시 안함, 메모와 표식, 그 다음에 표식만 마우스가 위치하면 메모 표시 이런 것들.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이제 여기에요. 가로 스크롤 막대 표시, 얘가 해제가 되어 있으면 가로 스크롤 막대가 표시가 안 된다고요. 이런 것들, 시트 탭 표시 이런 것들 체크가 되어 있어야 돼요, 기본적으로. 그 다음 중요한 거 행렬 머리글 표시, 그 다음에 계산 결과 대신 수식을 셀의 표시, 요건 이미 우리가 또 한번 살펴본 내용이잖아요, 미리. 그리고 페이지 나누기 표시 다 고급이에요, 지금. 그 다음에 영 값이 있는 셀에 영 값이 있는 셀에 영을 표시하는 경우, 여기요. 영 값이 있는 셀에 영 표시 체크가 되어 있잖아요. 해제가 되면 영 값이 있는 셀에 영 표시를 안 한다는 얘기예요. 지금 체크가 되어 있으니까 영 값이 있는 셀에 영 표시 체크가 되어 있어요. 자, 영을 입력하겠습니다. 나타나죠. 그런데 만약에 옵션 들어가서 고급에서 영 값이 있는 셀에 영 표시, 얘를 해제하겠습니다. 없어지잖아요, 영 값이요. 바로 그거예요.
영값이 있는 셀에 영 표시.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제 여기요. 윤곽을, 윤곽을 설정하는 경우에 윤곽기호 표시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얘기하는 이 윤곽은요, 개요를 뜻해요. 개요. 엑셀 이천이십일로 오면서 윤곽이라는 표현을 개요라는 표현으로 바꿨어요. 그런데 아직까지도 여기는 윤곽입니다. 지금 마이크로소프트가 조금 한글로 이렇게 변한 그 작업을 하면서 조금 게을러졌어요. 여기는 개요라고 바꿨지만 여기는 아직도 윤곽이고, 그 다음 또 있어요. 이런 것들이요. 테이블하고 표를 갖다가 두 가지를 같이 씁니다. 그래서 우리가 테이블 그러면 표, 표 그러면 테이블 같이 아셔야 돼요. 그것도 잠시 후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눈금선 표시, 그 다음에 눈금선 색도 줄 수 있어요. 이것도요. 예를 들어서 지금 눈금선 표시가 체크가 되어 있잖아요. 해제를 하고 확인 누르겠습니다. 지금 눈금선이 다 없어졌죠. 바로 그거예요. 눈금선. 방금 전에 눈금선의 색깔 줄 수 있다 없다? 줄 수 있거든요. 색깔을 우리 눈에 띄게끔 빨간색을 선택하고 확인. 눈금선이 빨간색으로 바뀌었죠. 바로 이거예요. 그래서 눈금선을 안 나타나게 나타나게 설정할 수도 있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색깔도 줄 수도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또 마지막으로 중요한 내용이 되겠네요. 바로 이 부분입니다. 사용자 지정 목록 편집 고급에서 가장 아래쪽에 있어요. 이거 중요합니다. 고급에 있어요. 사용자 지정 목록 편집, 정렬 및 채우기 순서에서 사용할 목록 만들기. 자, 사용자 지정 목록 편집 누르겠습니다. 바로 이거예요. 지금 왼쪽에 보면 Sunday, Monday 세 글자로, 이건 full name으로, 그 다음에 월, JAN, 여기는 January, February, March, April full name으로, 일, 월, 화, 수, 목, 금, 토, 일요일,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full, full name으로 일월, 이월, 일, 사분기, 이, 사분기, 삼, 사분기, 일월, 이월, 삼월 한글로요. 그 다음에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갑을병정, 무기경신 이런 것들. 얘네들은요. 또 내려올까요? 일월 한자로, 한자, 갑자, 을자 이런 것들, 을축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다 돼요. 이거는 뭘 뜻하는 거냐면, 확인. 지금 눈금선이 색깔이 안 바뀌었네요. 눈금선 색깔을 좀 다시 바꾸고, 눈금선 색 확인. 검은색으로 좀 바꿨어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 아까 월요일 Mon, Mon이라고 입력하고 엔터 쳤어요. 그리고 채우기 핸들 들어갑니다. 어떻게 돼요? 자동적으로 요일이 나오잖아요. 얘네들을 어디서 확인하는 거냐면 고급에 가게 되면 아까 좀 밑에 좀 내려오셔야 돼요. 사용자 지정 목록 편집. 여기 있는 애들은 다 돼요. 바로 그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우리가 지정할 수도 있어요. 우리가 회사에서 제일 높은 분이 사장이죠. 회사의 장이니까 사장. 그 다음에 부가, 부에서 자, 가장 높은 부장, 그 다음에 과장, 대리, 사원, 뭐 이 정도로만 하겠습니다. 뭐 직급 체제는 다 회사마다 다를 수는 있지만 추가를 눌러요. 그러면 여기 추가가 됐죠. 그리고 확인 누릅니다. 그리고 확인. 지금 아까 사장 그리고 채우기 핸들을 드래그하면 어떻게 돼요? 사장, 부장, 과장, 대리, 사원. 그죠? 이렇게 돼요. 우리가 원하는 걸 갖다가 지정해 줄 수가 있어요. 바로 그겁니다. 어디에서요? 엑셀 옵션 고급의 사용자 지정 목록 편집에서요. 그런데 우리가 만든 거는 삭제가 돼요. 삭제. 하지만 우리가 만들지 않은 거, 엑셀에서 제공되는 거는 삭제가 안 돼요. 반전됩니다. 다행이죠. 만약에 이게 삭제 기능이 있으면 엑셀 한 삼 개월만 쓰면 이거 다 지워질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정한 것만 삭제가 되더라. 이것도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그 목록을 가져오기를 통해서 가져올 수도 있어요. 이미 시트에 입력되어 있는 데이터를. 그겁니다. 바로. 그래서 엑셀 옵션에서 고급의 사용자 지정 목록, 얘도 반드시 하셔야 돼요. 매우 중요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우리 엑셀 옵션 살펴봤고요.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물론 리본 사용자 지정은 이미 배웠잖아요. 그죠? 여기서 체크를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나타나냐 안 나타나냐, 빠른 실행 도구 모음 없는 거 찾아가지고 등록시키는 거고, 그 다음에 보안센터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게 시험 문제 나온 적이 있는데요. 매크로 설정, 매크로 설정에 가면 얘를 시험 문제에 냈어요. 다음 중 아닌 것은 이렇게요. 그래서 알림이 없는 매크로 사용을 안함, 알림이 포함된 브이비에이 매크로 사용 안함, 디지털 서명된 매크로를 제외하고 브이비에이 매크로 사용 안함, 그 다음에 브이비에이 매크로 사용 권장 안함, 위험한 코드가 시행될 수 있음. 이런 거 조심하시면 돼요. 브이비에이 매크로 사용 권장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뭐 이런 거 갖다 이제 권장함, 위험한 코드가 시행될 수 있음, 뭐 없음, 이렇게 장난을 치겠죠. 그래서 보안센터에서 매크로 설정 이 부분도 시험 문제에 한번 나온 적이 있다라는 거죠. 네, 이렇게 해서 우리 엑셀 옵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